할랄로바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이 계절에 입을 수 있는 셋업을 준비했습니다. 더워 죽겠는데 이제 더워지는데 셋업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트 셋업, 뭐 긴팔 셋업 이게 아니라 요 계절에 입기 가볍게 편하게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반바지도 요게 셔츠 셋업이고요. 요 계절에 입을 수 있는 딱 요 시즌에 입기 좋은 셋업 몇 벌을 준비해 봤고요. 이건 광고 아닙니다. 그냥 뭐 아니다. 이거는 광고구나. 자, 주목! 일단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은요, 펜필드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셔츠 자켓과 반바지 옷 셋업이고요. Workwear 느낌도 나면서도 캐주얼스러우면서도 주머니가 포켓이 많아서 기능적인 것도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셋업이고요. 굉장히 바지가 편하고 커요. 벨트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벨트를 찰 필요도 없고 밴딩이 있어서 또 편하고, 이게 유틸리티 팬츠여가지고요. 찝어서 입을 수도 있고 열어서 입을 수도 있다. 열면 이런 느낌, 잠가면 이런 느낌이고요. 요즘 핑크색이 남자 아이템으로 또 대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아임샵에서 정가 주고 신발 하나 구입했습니다. 셔츠 자켓이고요. 이게 약간 이게 이 원단이 나일론 원단인데 바스락거리는 멋스러움도 살렸고 각도 살고 구김이 좀 가 있어도 멋스러운 그런 느낌의 원단입니다. 옆주머니가 엄청 크게 완전 빅 포켓으로 여기까지 있다는 거, 이 뒤에까지. 이게 그리고 편한 게 똑딱이에요. 오픈해서 입어도 좋고 그냥 이렇게 이런 셋업으로 입어도 좋고 목까지 채워서 입어도 좋고 여러모로 쓰임이 있는 셔츠 자켓입니다. 그래서 이런 셋업을 하나 갖고 계시면 그냥 셋업에 흰 티만 입었는데도 후줄근해 보이지는 않잖아요. 이게 셋업이 주는 힘이다. 괜찮습니다. 지금 나일론 자켓도 그렇고 이 뒷모습도 옆태도 좋고요. 뒤태도 괜찮고요. 그냥 기본 티 같은 거 있잖아요. 색깔 있는 것도 괜찮고요. 이런 흰 티도 괜찮고 검정 티도 괜찮고, 그냥 들고 다니다가 좀 쌀쌀하면 다시 하나 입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. 이게 약간 원단이 시아서커라고 그래야 되나? 와, 진짜 시원한 원단이고요. 바지가 세 가지 종류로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두 번째 TNGT 시어서커. 시어서커 뭐냐면 원단이 약간 짜글짜글한 느낌이어야 한다고 그랬나? 그리고 되게 얇고 시원한 원단이에요. 이거는 조금 더 뭐랄까 냉장고 느낌이어야 되나? 약간 달라. 원래는 이게 그거는 엠보시처럼 볼록볼록한데 이거는 물결무늬처럼 이렇게 약간, 이게 보입니까? 골이? 보입니까? 이 골? 골? 지금 이 룩에는 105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재밌는 거는 밑에 조임끈이 있습니다. 스트랩이 있어요. 그래서 조여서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, 잠가서 입으면 이렇게 조금 약간 댄디한 느낌이 나고, 열어서 입으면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, 바지 자체는 이게 와이드 핏인데 어우, 야, 이거는 뭐 안 벗고 싶은 거 있잖아요. 냉장고 바지라고 그래야 되나? 그렇게 과한 와이드 핏은 아니고요. 약간 스탠다드 핏보다 조금 넓은 정도 느낌이고, 밴딩이 완전 편하고요. 안에 끈도 있고 조임끈도 있고요. 묶음 끈도 있고, 다른 핏 바지도 좀 궁금해질 정도의 편안함을 줍니다. 이게 노린 건지 모르겠는데 이 통이라고 그래야 되나? 바지 통이 되게 일정하게 잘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고 되게 말라 보여요. 어씨, 내가 여지껏 유튜브 기방시 촬영하면서 입었던 바지 중에 제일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. 그냥 제 느낌상. 동환이 웃어? 들어와. 다음, 굉장히 얇은 바람막이 아노락 제품이죠. 근데 요거는 셋업 제품으로 나온 건 아니고요. 각자 제품인데 어울릴 것 같아서 저희가 픽업을 했습니다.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제품은요, ripstop 느낌의 이게 이 바둑판 배어 이렇게 있는 나일론 제품이고요. 여기는 그냥 아주 얇은 바람막이 제품이에요. 완전 진짜 더운 땡볕 아니면은 계속 입을 수 있는 느낌의 삼계절용 아노락이고요. 굉장히 매력 있는 제품이고요. 바지도 핏도 좋고 지금 이 뭐 통도 좋고요. 요거를 좀 조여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 느낌. 블랙 느낌 너무 좋고, 요렇게 핑크 포인트 하나 들어가니까는 또 되게 이쁘고, 이 등이 내려오는 것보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또 귀엽네요. 이렇게 좀 뜨니까. 그래서 조이지 않고 요렇게 요런 거 신경 굉장히 잘 썼네요. 모이프. 부자재를 엄청 신경 잘 썼네요. 이런 느낌, 좀 짧아지는 느낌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귀여운 요즘 스타일의, 이거 모자 조이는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싹.
진짜 후드 안 어울려. <laughs>
<laughs> 저번에 우리 그 블레이저 자켓 소개할 때도 모이프가 약간 나일론 재질의, 유일하게 나일론 재질의 블레이저였잖아요. 근데 제가 여기랑 좀 잘 맞는 것 같은데?
그 전에도 핑크색
그래, 그것도 모이프였죠. 모이프랑 네모 클로딩 같은 거. 펜필드도 뚱땡이들의 성지지. 그런 거는 진짜 멋스럽게 뚱땡이들도 멋을 낼 수 있으니까, 부담스럽지 않게 멋을 낼 수 있으니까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거.
모이프 디자이너분은 되게 왜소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 감성을.
살을 뺀 걸 거야. 분명히 한 번은 진짜 개돼지였어. 다음 옷은요, 이게 왜 TNGT지? 이랬어요. 이런 옷들이 나온다고? 묵직해요. 헤비웨이트 원단을 썼고 뒤 절개 봐. 이런 거. 앞엔 두 줄, 뒤엔 한 줄. 야, 이게 참. TNGT라고 얘기 안 하면 모르겠지. 아예 모르겠지. TNGT는 그냥 기성복, 정장 이렇게만 생각했지 캐주얼 라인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이 정도까지 캐주얼인지 몰랐다는 거지. 그러니까 나의 얇은 지식이 깨지는 순간인 거지. 바지 핏도 너무 좋고요. 여기 조인끈도 안에 진짜 되게 고급 끈을 썼어. 그냥 코튼이 아니야. 그리고 심지어 이 위에 사이즈는요, 이게 제일 큰 게 아닙니다. 원단이 만져보면 아 진짜 존나 좋아요. 원단이 진짜 되게 묵직하고 절대 변형 없고 개빨아도 변형 없는 느낌의 원단입니다. 진짜 빳빳해. 요런 디테일도 처음에 입기 전에는 좀 셀까 싶었는데 전혀 세지 않고 요런 트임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셋업이라고 해서 셋업으로만 사라가 아닙니다. 티셔츠만 사도 돼요.
근데 그렇게 셋업을 안 사고 지나가면 항상 후회하더라고요.
후회하죠. 그러니까 같이도 입고 따로도 입을 수 있게 두 개를 사라 이거지.
그냥 사놓을 거야.
이게 잘 맞아요, 색깔이. 그리고 이게 기장을 오늘 기가 막힌 걸 입고 왔네. 그냥 이 위에 입었는데도 전혀 타이트함이 없습니다. 추천을 드리자면 자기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up해서 입는 게 훨씬 이쁠 것 같고요. 저도 요거보다 하나 더 크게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. 바지는 딱 지금 좋은 것 같습니다. 엄청 편하고
저 제일 큰 사이즈.
예? <laughs>
더운 날에는 조금 피하기.
두껍기는 해요. 두껍기는 해요. 그래도 반팔이니까. 그러니까 안에 요런 땀 흡수할 수 있는 뭐 에어리즘이나 아니면은 그런 약간 뭐
다음 주에 나올 티셔츠.
너무 많이 알려주고 있어. 다음 주에 나올 티셔츠들 냉감 있는 거 그런 거 세트로 파는 거. <laughs> 에스피오나지 셋업이고요. 코튼 셋업이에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캐주얼 라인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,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텐셀 그때 한번 보여드렸잖아요. 이렇게 약간 후들거리는 얇은 그 약간 여름 이불 같은 느낌. 그래서 그런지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셋업이라고 해서 준비를 해봤고, 그냥 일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hino 팬츠나 면바지 뭐 이런 거보다는 훨씬 시원한 느낌의 코튼입니다. 아, 그 신발이 오늘 진짜 와 씨. 이 옷을 입으려고 이 신발 신고 왔나?
이 색깔 진짜 잘 어울려요.
네, 이 인디핑크랑 요 바지랑 너무 멋있습니다. 이게 되게 돈 많아 보이는 느낌이야. 이런 수트는 너무 너무 각진 수트 말고 그냥 편안하게 입고 싶은데 격식은 차려야 되고, 그러니까 여름 결혼식 그럴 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가면 굉장히 이쁘지 않나. 그리고 요 안에 입은 건 제가 아까 좀 전에 입었던 TNGT 요 바지 핏감 밑에 이렇게 떨어지는 요 느낌은 텐셀 코튼이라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쭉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되게 여유 있어 보이고 부유해 보이고,
안에 진짜 얇은 티 입고 입으면 여름에도
진짜 여름 그냥 생여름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많이 올라갔죠, 에스피오나지도.
계속 올라가요.
그죠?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죠. 나도 그래야 되는데 나는 땅 넓은 줄 말고 계속 찌고 있어가지고 옆으로만. 어쨌든 이렇게 계속 쪄도 에스피오나지의 옷은 이렇게 러프한 느낌의 핏이 나온다는 거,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멋스러운 뚱땡이가 되기 위한 브랜드 하나 또 에스피오나지 추가합니다. 네. 다음은 유니폼브릿지. 우리 저번에 바람막이 편 했었죠. 바람막이를 그렇게 많이 만드는데도 이 옷을 또 만들었어. 밴딩 팬츠고요. 당연히 제가 좋아하겠죠. 요거는 밴딩이 있고요. 와이드 핏이에요. 모델 핏은 저보다 더 와이드 하더라고요. 왜지? 더 말랐으니까 그랬겠지. <laughs> 엑스라지 사이즈고요. 검정 컬러도 있고 아까 이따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베이지 컬러, 아이보리 컬러도 있는데 약간 셋업으로 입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는 느낌. 너무 어두운 옷만 입은 것 같아서 아이보리 컬러를 갖고 왔습니다. 이런 게 좋은 게 이렇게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교차도 팔잖아요. 위에 거를 좀 밝게 가고 바지를 이렇게 좀 어둡게 가도 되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. 기장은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떨어지니까 저한테는 조금 긴 편이에요. 이 정도의 수선, 이렇게 짧게 말고 약간 달랑말랑하게끔 이런 느낌으로 수선을 해서 입고 싶습니다. 그냥 편하게 자켓처럼 입어도 이렇게 입어도 훨씬 시원해 보이죠? 네, 훨씬 시원해 보이죠?
이 시즌 지금 입을 수 있는 셋업을 준비했는데요. 요런 반팔 셋업, 요런 지금 시즌 셋업은 저도 처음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린 것 같아서 재밌었고요. 저는 오늘 제일 센세이션했던 건 TNGT라는 <laughs> 브랜드에 이런 옷들이 나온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사회 초년생이나 아니면 진짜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의 옷 브랜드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완전히 깨졌습니다. 6착장을 입어봤지만 이 각자의 브랜드가 갖고 있는 특성이 보여져서 너무 좋았고요. 올 여름에 이렇게 셋업으로 여러분들 편하게 스타일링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하고 알차고 재밌는 영상 가지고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. 발로발로바! 끝! 아, 브랜드는 저희가 기방시 인스타그램 치시면 항상 제가 입고 있는 착장, 모든 착장의 정보를 거기다 다 올려줍니다. 업데이트 되는 날. 그것도 한번 좀 팔로우 해주시고, 그게 오히려 직관적으로 스타일링을 보기에는 훨씬 좋습니다.